저희는 지금 이제 맥도날드 가고 있는데요. 어제부터 구월 육일부터
およそごひゃくメートル先、車線規制があります。
맥도날드에서 이제 매년 기간 한정으로 이제 추석 가까울 쯤에 이제 쯔키미 파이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인기인데 한국 음식으로 따지자면 붕어빵 같은, 그런데 이제 파이 기지라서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근처에 있는 맥도날드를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를 오는 이유가 어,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일본은 주차장비가 조금 비싼 편인데 여기는 지금 일 층에 맥도날드, 이 층에 사이제리아 하고 같이 해서 주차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마음 놓고 먹을 수가 있어요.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자, 맥도날드를 들어왔습니다. 자, 저쪽에 쯔기미 파이하고 쯔기미 버거, 어, 기간 한정이 잘 안내되고 있네요. 자, 주문합니다.
あの、チギミバーガーセット一つと、チーズチギミバーガーセット一つ。
はい。
それと、あの、チギミマックシェイク二つ。
はい。このセットのドリンク、これにしますか？
あ、変更できますか？あ、お願いします。
できます。はい。サイズは M でいいですか？
はい。
はい。
それと、チギミパイごこ。
はい。月見パイごこ。はい。
はい。
자, 쯔기미 파이를 다섯 개나 시켰습니다.
こもう一つのセットのドリンクどうしますか？
네, 이제 우리가 주문한 것이 나왔습니다. 어, 쯔기미 함바가 또 쯔기미 치즈 함바가, 그리고 쯔기미 쉐이크도 나왔고요. 쯔기미 파이도 나왔습니다. 어, 세트에 따라오는 포테이토도 같이 나왔고요. 자, 이 파이부터 한번 보여줄까요?
<laughs> 이게 파이 기지라서 굉장히 바삭하고 예, 맛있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안에 떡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앙꼬, 팥 앙금하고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운 모찌모찌한 떡이랑 같이 들어있는 데다가 파이 기지까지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거 음,
자, 맛을 한번 볼게요.
음, 겉이 바삭바삭하고, 음, 안이 굉장히 쫄깃쫄깃한 떡 같은 느낌이에요.
음.
음,
한국의 그 황금 잉어빵?
음,
그것보다 조금 더 맛있는 <laughs> 느낌.
음, 음, 너무 맛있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함박 한번 열어봐 주세요.
음. 찌개미 버거 특징은 이제 추석에 팔월 달에 이제 달을 보잖아요. 그래서 안에 패티 안에 이렇게
알 모양의 어, 계란구이, 계란구이가 하나 들어가는 게
이렇게 돼 있어요. 계란이 굉장히 맛있어요. 후아후아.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제 그냥 베이컨에다가 소고기 패티, 그다음에 달걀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거는 치즈가 들어가 있는 찌기미 치즈버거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맛있겠어요.
원래 이 버거 세트 같은 경우에 음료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지금 이 시즌 한정 기간이어가지고 그 음료수를 쉐이크로 바꿨어요. 찌기미 쉐이크, 바닐라 쉐이크고요. 그래서 두 개 다 이렇게 쉐이크로 바꿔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죠?
네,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저는 파이를 좀 더 먹어볼게요. 음, 파이도 맛있고요. 치즈버거도 맛있어요. 역시 햄버거 안에 계란이 들어가 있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쉐이크도 한번 먹어볼게요. 뚜껑 한번 열어봐 주세요.
<laughs>
츠키미 쉐이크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아 설명을 안 했는데 이거 그 샤인머스카토 맛.
음, 포도맛, 샤인머스카트 포도맛, 어, 바닐라에 샤인머스카트가 섞여져 있는 맛이에요.
바닐라에 샤인머스카토.
어, 맛이 특이하고, 어, 상큼하고 맛있어요. 쉐이크 치고는요. 너무 맛있습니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음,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자, 쯔기미 파이를 보면요. 어, 쯔기미가 어, 간지로 한자로 월과 볼견자를 써가지고 달을 본다라는 뜻이에요. 보름달을 본다라는 뜻이고요. 너무 예쁘죠? 디자인이. 토끼가 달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안에 파이가 들어있고요. 이 파이는, 어, 아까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어, 한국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맛이에요. 한국에 파는 붕어빵? 붕어빵 맛이 많이 나고 또 단팥빵 맛이 많이 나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매우 좋아해서 여기 사시는 교민들이 한 번에 막 삼십 개, 오십 개씩 사다 놓고 냉동시켜 놓고 이렇게 먹기도 해요. 그게 기간 한정이라서 한 한 달 보름 정도밖에는, 어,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이 판매할 때 많이 사다 놓고 냉동시켜서 먹기도 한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소개시켜 보는 겁니다. 맛있어요. 꼭 한번, 어, 기, 기회가 있다면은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맥도날드는, 어, 포테이토가 맛있죠. 포테이토가 맛있습니다. 세트를 시키면은 항상 이렇게 포테이토가 나오, 나오거든요. 음, 포테이토가 맛있어요. <laughs>
다른 것보다 좀 더 바삭하고 짭짤한 맛?
음, 좀 짭짤하고 바삭한 맛으로.
근데 아이들 만약에 데리고 오시는 분들은 일본에서 먹을 때 주문하실 때 시오 나시로 주문하시면 소금을 이제 안 뿌린 걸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 어렸을 때 이제 그렇게 주문해가지고 이제 케찹에 찍어서 먹으면 아이들 입맛에는 너무 짜지 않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음, 주문할 때 포테이토는 시오 나시, 어, 소금 없이 해달라고 이렇게 주문하시면은 그렇게 만들어 준답니다.
일본에서는. 짜잔.
자, 파이를 뜯어서 저렇게 잡아서 먹으면 됩니다. 자, 오늘, 어, 주문한 거 가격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쯔기미 버거 세트가, 어, 세트가 칠백사십 원이에요. 칠백사십 원에, 어, 쉐이크랑 버거랑 포테이토랑 다 포함된 거고요. 치즈버거, 치즈버거 세트가, 어, 칠백칠십 원이에요. 여기에도 치즈버거랑 쯔기, 음, 어, 쉐이크랑 포테이토가 포함된 거고요. 그리고 쯔기미 파이가 한 개에 백팔십 원이에요. 백팔십 엔. 백팔십 원에 다섯 개를 사가지고 구백 원이 되었습니다. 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지만은, 어, 한 끼 간단하게 식사로는 세트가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먹다가 이제 목이 말라서 오렌지 주스를 하나 더 사와 봤습니다. 사이즈는 S고요. 가격은 백칠십 엔 정도 하네요. 음, 배는 부른데 츠키미 파이가 두 개가 남아서 이거는 집에 가서 냉동시켰다가 <laughs> 나중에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 오늘 먹은, 음, 쯔기미 바가 가격을 한번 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어, 세트가 칠백이십 엔이고요. 어, 단품이 사백이십 엔. 그리고 규스키 쯔기미와 세트가 팔백이십 엔에 단품이 오백이십 원. 그리고 치즈 쯔기미 바가가, 어, 세트가 칠백오십 엔, 단품이 사백오십 엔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목적으로 왔던 쯔기미 파이가, 어, 어, 빛 때문에 어, 한 개 백팔십 엔씩 하고요. 그리고 쉐이크가, 어, S 사이즈가 백구십 엔, M 사이즈가 이백육십 엔이고요. 세트로 시키면은 M 사이즈가 같이 나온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이렇게 보시는 대로입니다. 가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은, 어, 우리들이 이제 다 먹고 여기까지입니다. 남은 쯔기미 파이는, 어, 집으로 가지고 가서, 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하고, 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여기다 놓고요. 여기는 버려주고. 자, 저희들이 왔던, 어, 자, 이렇게 맥카페, 어, 선전도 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맥도날드, 맥도날드 새로 메뉴 쯔기미 파이와 쯔기미 버거 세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